자, 로이킴. 네, 촬영을 할까요? 네, 정면부터. 네, 정면입니다. 자, 오른쪽을 봐주시죠. 오른쪽. 네, 오른쪽. 네, 왼쪽입니다. 네, 됐습니다. 네, 싱어송라이터 로이킴 인사를 네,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이킴입니다.
네.
네.
자, 오늘 네, 혹시 로이킴이 기대하고 있는 네, 팀이 있다면?
네. 저 너무 많죠.
네.
저는 일단 BTS와 워너원, 그리고 또 빅스, 그리고 너무 많은데요? 저 그리고 레드벨벳, 그리고 트와이스.
네. 네.
좋아요.
정말, 정말 많네요, 진짜.
정말 좋아요.
네, 오늘 어떤 각오로 네, 함께 하실 생각인가요?
저는 굉장히 또 이제 방송국에서 하는 이게 음악 방송에 또 초대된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처음인 것 같아서 또 굉장히 오랜만이고 해서 저는 정말 오늘 관객의 입장으로 뒤에서 가까이 무대들을 관찰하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인사해 주시고 로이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네. 자, 이어서 네, 함께.